Hi 개꺼미들, 닥개예요. 이번에 신규 요원 네온을 먼저 플레이해볼 기회를 얻어서 아주 여러가지 실험을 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신규 요원 네온의 스킬을 아주 자세히 분석해온 결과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요원 선택창에서의 화면입니다. 자, 이제 네온의 스킬에 대해서 하나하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C스킬 추월 차선입니다. 가격은 삼백 원이고 한 개 구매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두 개의 장막을 펼치고 장막은 육 초간 지속됩니다. 적과 아군이 장벽을 통과할 시 데미지를 입습니다. 장벽의 데미지를 측정하기 위해 프리미어 프로를 이용해 일 프레임 단위로 측정해본 결과 이 프레임당 일 데미지, 육십 프레임이 일 초인 상황에서 측정을 했으므로 일 초당 삼십의 데미지를 입힙니다. 체감하기 쉽게 알려드리자면 이 장벽을 슥 지나가면 약 팔의 데미지를 입습니다. 장벽의 길이는 굉장히 깁니다. 측정 결과 사십오 미터가 나오고 사십오 미터는 브리즈의 입구에서 백 사이트 끝까지 닿는 거리입니다. 다음으로 Q스킬 릴레이 볼트입니다. 가격은 이백 원이며 두 개까지 구매 가능합니다. 네온이 릴레이 볼트를 투척하며 투사체는 벽에 튕겨지고 두 개의 장판 뇌진탕이 생깁니다. 최대한 넓은 범위의 뇌진탕 효과를 원하시면 각도를 잘 계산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세한 판정을 보여드리자면 바닥에 닿으면 즉발, 벽에 닿으면 벽 기준 바로 아래쪽 바닥에 장판이 생성됩니다. 최대한 바닥 쪽에 스킬을 사용하는 것이 조금 더 빠르게 뇌진탕 효과를 불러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투사체를 파괴할 수는 없습니다. 세 번째로 E 스킬 고속 기어입니다. 기본 스킬로 구매하실 필요는 없고 기본적으로 네온을 플레이할 때 생기는 게이지를 기반으로 스킬을 사용합니다. 참고로 이 게이지를 기력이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바이퍼의 독 게이지처럼 이 스킬을 사용하면 게이지가 줄어드는 대신 이동 속도가 빨라집니다. 얼마나 빨라지는지 궁금하시죠? 달리기 시합을 통해 얼마나 빨라지는지 계산해봤습니다. 오십 미터 달리기로 측정을 한 결과 칼을 들고 뛰었을 때 기준 칠 점 사이 초, 이 스킬을 쓰고 뛰었을 때 기준 오 점 사팔 초가 걸렸으므로 약 일 점 삼오 배 정도 빨라졌습니다. 여러 번 측정 결과 약 일 점 삼 배가량 빨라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추가로 이 스킬을 사용하는 도중 우클릭을 하면 슬라이딩을 할 수 있습니다. 슬라이딩을 하면 이 스킬의 사용이 중지되며 이 스킬을 사용하기 직전에 들고 있던 무기를 장착하며 슬라이딩을 합니다. 예를 들어 저지와 셰리프를 들고 있다는 가정하에 저지를 들고 슬라이딩을 하면 슬라이딩이 끝난 후 저지를 들고, 셰리프를 들고 슬라이딩을 하면은 셰리프를 들고, 칼을 들고 슬라이딩하면 칼을 듭니다. 그래서 칼 들고 슬라이딩하면은 상당히 난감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 스킬 아이콘의 위를 보시면 이 키를 하면 다시 스킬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뜨는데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자면은 이 키를 하면 슬라이딩을 한 번 더 쓸 수 있습니다. 최초의 슬라이딩을 하면은 이 스킬의 불이 꺼지면서 스킬을 다시 못 쓰는 것처럼 뜨는데 달리기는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슬라이딩을 한번 한 이후에 다시 슬라이딩 하려면 이 키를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궁극기 오버드라이브입니다.
네온의 기력을 기반으로 스킬을 사용하며 스킬을 사용 시 남은 기력이 몇이든 기력이 백으로 초기화되며 번개 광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동 속도는 이 스킬을 사용했을 때와 동일하며 슬라이딩을 하며 광선을 쏠 수 있고 궁극기 지속시간은 기력이 다 닳을 때까지이며 킬을 할 때마다 기력이 이십오씩 회복됩니다. 번개 광선은 사십 발의 탄알과 무한한 탄창을 획득합니다. 사십 발을 다 쓰면 빠른 속도로 재충전됩니다. 궁극기의 데미지는 거리별로 영에서 십오 미터는 이십이의 데미지, 십오 미터에서 삼십 미터는 십육의 데미지, 삼십에서 오십 미터 이상은 십 데미지입니다. 말로 풀어서 설명하니 약간 어려워 보일 수도 있는데 막상 플레이해보면 굉장히 재미있는 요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규 요원 네온의 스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으로는 신규 배틀 패스 리뷰, 겁나 예쁜 신스킨 리뷰, 네온 인게임 플레이 영상 등이 준비되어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빠르고 정확한 정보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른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윙!